탱글탱글 살아있네 아직도.
맛이 괜찮네.
그런 맛이지.
빨간 거랑 까만 거랑 맛이 틀리나?
음, 빨간 건 신맛이 있을걸? 아까 들린 거니까. 쉐이크 만든다고 내일 만든다고 뭐.
빨간 거 왜 땄어? 검은 건
떨어진 거야 지가 혼자 알아서. 장시간 해야 돼.
뭐야, 바로 불부터 켜?
그런, 끓이는 거야.
어,
끓여야 되는 거야 이제.
징그럽다.
왜 징그러워? 몸에 얼마나 좋은데. 음.
잼 만들면서 하나씩 다 주워 먹어.
옛날에 진짜 엄청 많이 따먹었다.
어떻게 할머니네 집 뒤에 이렇게 오디가 많이 달려? 나무가 있어?
나무가 많아.
나는 근데 할머니네 집에 그렇게 가도 뭐가 오디 나무인지 모르겠던데.
뽕나무가 오디나무야.
그러니까 난 뽕나무를 모른다고요.
바보.
할머니네 집 뒤에 뽕나무가 어딨어? 거...
뒤에도 있지만 앞에 밭둑에도 있지. 또 그 엄마랑 전번에 삼촌이랑 엄나무 자를 때 그 밑에 있던 것도 뽕나무야.
음.
거기 진짜 많이 달렸어. 엄청 많이 달렸어. 주렁주렁.
지금 중불이야?
음. 한참 기다려야 돼.
불을 세게 하면 타니까?
음. 이거는 이제 물이 나오면서
물이 언제 나와?
나오잖아요. 치. 벌레? 소리를 처음에 이제 이렇게 소리 안 나지. 이제 물이 나오면서 칙 소리가 나는 거야. 강해지잖아.
음, 이게 물이 나오는 거야?
응, 물이 나오면서 소리가 나는 거야.
계속 기다려? 계속 저으면서 기다려?
응, 한참 기다려야 될걸?
얼마나?
한, 길게 가면 한 시간 가까이 가야 될걸?
한 시간씩이나?
졸렸구나. <laughs>
아니, 나 안 졸려. 안 졸린데 우리가 한 시간 동안 떠들 수 없잖아.
그럼 이렇게 놓고 저희가 놀아야지 뭐.
우리 한 시간 동안 떠드는 거 아무도 안 들어줘. 안 궁금해해.
저희가 물이 좀 생겼지? 물이 생기면 여기다 설탕을 넣는 거야 이제.
물이 뭐 안 보여.
이거 봐. 물이 아까보단 생겼잖아. 조금씩 이렇게 지글지글 끓잖아요.
더 많이 생겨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제 설탕이 녹으면서 더 많이 생기지.
거의 안 보이는데 물? 엄마 오디랑 설탕이랑 일 대일이야 이거?
아니, 일 대일로 하면 달지. 오디가 이면 설탕이 일, 이 대 일.
음.
원래 했잖아.
엄마 이거 오디 얼만큼인지 모르잖아.
대충
커봐 또 대충 계량 나온다.
<laughs> 일 점 오 킬로그램는 돼.
거짓말.
진짜야. 일, 일 점 오 킬로그램 됩니다.
그렇게 많았나? 뭐 찾아?
손대기 싫어. 아, 커피 진짜 안 먹었네. 커피 먹고 싶다, 갑자기.
불은 안 건드리고 계속 그냥 냅두는구나.
음, 불 건들 필요 없어. 이제 맨 마지막에 약불로 졸이면 되지.
내비둬 이러고? 이젠 안 젓고 그냥 한참 내비둬?
음, 한참 내버려둬야 돼.
얼마나?
한 이십 분 이상.
이대로?
음, 좀 센 불로 설탕 다 녹으면 센 불로.
불 안 건드린다며.
아, 이제 졸여야 되니까 그때는 좀, 좀 이따 또 줄여야지.
보글보글 끓을 때까지 센 불?
음.
좀 더.
그 좀이라는 게 언젠지 몰라서.
<laughs> 내 맘이야. <laughs>
치. 어렸을 땐 오디잼도 없었을 거 아니야.
그냥 따먹기도 바빴어. 남, 음, 남에 올라가서 그냥 따먹기도 바빴어.
간식, 최고의 간식이네. 나무에서 떨어진 적도 있지?
응.
그럴 것 같았어.
거품 나기 시작하면 끄는 거야, 이제.
끄는 게 아니지. 중불로 줄인다고 얘기해줘야지.
아, 오케이.
이 보는 사람이 획 끄면 어떡하려 그래. <laughs>
도깨비 방망이로 갈아야 되니 그냥 할까?
어? 도깨비 방망이로 간다고? 안 갈면 어떻게 되는데?
안 갈면 이게 어디가 살아있지.
살아있는 게 더 좋은 건가?
그럴 수도 있지.
취향에 따라 하면 되겠네.
응.
갈린 게 좋으면 하고, 살아있는 게 좋으면 그냥 이대로 하고.
갈아서 하고. 응.
엄마는 어떤 취향인데?
난 가는 게 좋아.
그럼 가라.
난 가는 게 좋아요.
지금 갈 거야? 그거 줘. 갖고 가지 마, 내 거. 줘. 나 주세요.
왜?
나 뭐 해야 돼? 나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.
아니, 내가 필요해서 그래요.
아니, 저거 나 갖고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?
음, 뭐 하려고 찍을 게 있어?
아니, 찍진 않지만. 아! 아, 영상 찍으면 이걸로 찍을 수 없구나, 참. 소리가 나고 찰칵찰칵. 지금 갈 거야, 바로?
응.
근데 선이 짧은데?
그래서 궁리를 하고 있는 거잖아.
도깨비 방망이 너무 시끄러워가지고.
무섭, 무섭지? 무섭지요. 살살 해야 돼요. 여기까지 갈래나 선이? 오, 간다, 간다. 간다, 간다, 짧아.
거품이 많이 나네.
밥만 갈아줄게요.
내 옷에도 튄 거 아니야?
아니, 그쪽엔 안 튀었지.
이 와중에 나 내 옷만 <laughs> 걱정해. 저, 저긴 닦으면 되잖아.
옷 걱정을 하니 왜 카메라 걱정은 안 하고?
아,
<laughs> 참 웃겨.
아, 카메라?
옷은 빨면 되지.
엄마 카메라 걱정 안 했네.
아니, 어제 저거 다 닦았는데 밤에 잠이 안 왔어.
카메라 미안.
다 닦았는데, 씨.
걔 그냥 한번 툭 닦으면 되잖아.
말르기 전에 닦아야 돼.
이거 엄마 오디로 했잖아.
응.
오디 말고 뭐 딸기, 사과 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야?
응.
모든 잼은 다 이걸로 되는 거야?
그럼.
잼마다 다 틀, 틀린 거 아니야?
거의 비슷해. 잼은.
이렇게 만들면 얼마나 먹어? 유통기한?
유통기한 내년에 오디 나올 때까지 먹지, 일 년. 왜?
누가 먹어? 누가 다 <laughs> 먹어?
내가 다 먹어. 빵 사와야 되는데.
응?
빵이 없네.
왜 오디잼 만든 거 빵도 찍어서 보여줄게?
아니, 발라 먹어봐야 되는데.
이거 오늘 만들어서 오늘 바로 먹어도 되는 거야?
그럼. 금방 먹어도 되지.
물이 많이 나오네.
음, 오디 자체 또 설탕 내서
이게 나중에 찐득찐득해져?
한첨가를 넣어야지. 응고시켜야지.
아.
그냥도 설탕이 있어서 찐득찐득하긴 한데 완전히 응고를 진짜 잼 마냥 응고를 시키려면 한첨가를 넣어야지.
근데 나 양갱 만들 때 엄마
음.
한천가루 너무, 그 뭐지? 너무 딱딱하게 양갱처럼 굳으면 안 되잖아, 잼은.
좀만 넣으면 되지.
그 양갱 만들 때 찬물에 십오, 십오 분 불리고 나서 이 약불로 한 이십 분 정도 끓였거든.
응. 양갱하고는 틀리잖아. 양갱은 완전 굳히는 거고,
그냥 이렇게 여기다가 한천가루 넣고 그냥 끓이면 되는 거 아니야? 지금 넣으면 안 돼?
좀 더 국물이 쫄아야지.
미리 넣고 계속 졸여도 되잖아.
타지. 너무 응고가 되면 타잖아. 거의 다 됐다 싶을 때 넣어야 될걸? 씨 좀 봐. 씨가 깨알 같네. 오, 튀기 시작했어.
왜 맛봐?
농도, 당도.
아우 싫어.
안 신데?
시큼한 맛 나는데?
단데, 나는.
근데 오디 자체가 되게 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달아.
어, 모든 잼, 딸기나 사과도 잼을 만들려면 잼은 일단 단맛이 있어야 잼이 강하니까, 그래 맛있으니까 빵에 발라서.
그래서 보관도 오래되는 건가?
음,
이거 먹으면은 물 드는 거 아니야, 입에?
까맣게 되겠.
오디 잼인데도.
물 안 들어. 씨가 이에 배 까맣게 되겠지.
이모 오면 아침에 빵에다가 발라 먹어.
왜?
오디잼 만들었다고 자랑해야지, 이모한테.
이모도 만들걸?
이모도 갖고 갔어?
아니, 할머니가 따서 냉장고에 넣어놓는다 그랬어.
이모도 있었잖아, 따는 날.
있는데 안 가져갔지. 술 담냐고.
음. 아, 맞다. 이모는 술 담는다 그랬다.
정식이 삼촌이 술 담아달라 그래서.
이름 얘기하지 마. <laughs> 남의 가족 이름 얘기하지 말라고.
정식이 삼촌? 어때서?
실명은 공개하지 말아야지.
어때? 범죄자도 아닌데.
삼촌 동의도 없이 막.
삼촌은 몰라, 나 이런 거 하는 거.
알면 뭐, 지가 뭐 보냐? 보지도 않잖아. 얼만큼 넣어야 되나?
알려주면 보겠지.
잘 녹나 이거?
응, 잘 녹아. 얼만큼 넣을 거야, 한천가루? 너무 많이 넣으면은 일, 일 그램.
이게 이 그램이라 그랬어?
엄마 평소에 한천가루 안 넣고 뭐 넣었었는데?
응?
잼 만들 때? 왜 몰라?
레몬. 레몬이 없잖아.
한천가루 대신에 레몬 넣었었어?
응.
그러면 응고가 돼?
응.
레몬즙?
응. 이 그램?
음, 그건 또 신기하네. 레몬 즙을 넣으면 응고가 된다고?
응.
처음 하는 사실이야.
잼처럼 돼. 한천가락 없는 사람은 레몬 짜서 넣으면 돼.
헉! 이런 게 바로 꿀팁이야?
아는 사람 많을걸? 웬만한 엄마들은 다 알지 않나? 엄마들이 아니라고? 어, 이 그램 갖고 안 되나? 좀 더 졸여봐야 알지? 이제 약불로 해야 되겠다.
한천가루랑 레몬즙이 동급이라는 건 지금 깜짝 놀랐네.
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그램 갖고 안 될 것 같아.
뭐 벌써 반응이 와? 전분물도 아니고?
어, 좀 더 있어야 돼? 다 해서 삼 그램 정도 되나?
올리고당 넣어도 되지 않아?
여기다?
아니, 설탕 대신 올리고당 넣어도 되는 거야?
그럼 물이 너무 많이 생기잖아. 올리고당은 물이잖아.
아, 아하.
설, 설탕도 녹으면 물이 많이 생기는데 올리고당 더 심하지?
음. 경험담이야?
아니, 생각에 잼에 올리고당 넣어야 된다는 생각 한 번도 안 했는데?
<laughs>
어디서 그런 발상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네.
엄마, 이게 바로 요리 똥손의 개념이야. <laughs> 뭐 요리를 평생 해봤어야 알지.
조금 하잖아 이제.
나?
응.
내가 유일하게 엄마보다 잘 만드는 건 떡볶이밖에 없잖아.
라면.
아, 라면은,
난 라면 진짜 못 끓이잖아.
라면은 내가 살면서 제일 많이 끓여 먹어봤으니까.
라면 싫어해서 그래서 끓인 것도 못 먹어.
점점 잼이 완성돼가고 있어요.
엄마, 오디가 왜 이름이 오디야?
응? 응. 몰라? 검색어에 찾아봐. 그거 잘 모르겠네.
<laughs>
왜?
동의보감에 기록된 오디는 뽕나무에 정령이 모여있는 것으로 당뇨를 치료한다. 뽕나무의 정령이래. <laughs> 정령이 뭐냐면 요정, 요정. 뽕나무 요정.
아, 아, 그 뜻이야?
아니, 그 오디라는 말 뜻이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그렇대. 이름이 왜 오디지? 음, 오디 이름이 왜 오디인지는 모르겠는데. 어디 보자.
어, 이게 뭐야? 별로.
엄마, 오디! 오디랑 토마토를 섞어서 주스로 먹으면 되게 좋대.
어, 그래? 토마토를 사와야 되겠다. 오디를 따다가 그전엔
오디 토마토 주스라는 게 있나 봐.
오디를 지금 거의 다 떨어졌어. 옛날에 오디를 따다가 냉동실에 요만큼씩 얼려서 갈아 먹은 적은 있어.
이거 다음에 만들어 먹자. 오디랑 토마토를 이 대 일.
응.
오디, 오디랑 토마토가 이 대 일. 우유 사백 밀리리터만 넣고 갈기만 하면 되네.
우리 우유 있는데.
우유는 있는데 <laughs> 토마토가 없잖아.
사오면 되지. 믹서기가 시원치 않아. 믹서기 진짜 큰 걸로 바꿔야 되는데 있던 거 버리고.
멀쩡한데 버리기 아깝네.
뭘 버려?
믹서기.
저거? 저건 그냥 소형대로 쓰고. 큰 거, 큰 거 하나 있었는데 망가져서 버리고 중간치는 외할머니 갖다 드려서 없고 외할머니가 또 망가뜨리고.
하나 사야 돼. 믹서기 너무 비싸.
몰라, 오디 이름 왜 오디인지 안 나와.
아까 나온 거 아니야? 뽕나무의 요정이라며. 뽕나무의 요정이라는 거 아니었어?
아니, 그냥 오디가 그런 존재라고. 어디 가서 또 엄마 얘기하겠네. 오디가 뽕나무 요정이래. <laughs>
그 응고가 안 되는데 한참가루 더 넣어야 되니? 그만 넣어도 되지? 식으면 틀려지지?
식으면 엄마 뭐 알고 만드는 거 아니네.
응?
알고 만드는 거 아니었어?
엄마는 산청가루로 안 만들어서 레몬으로만 만들어서.
그럼 이건, 그럼 이건 망한 거네.
왜 망해?
<laughs> 레몬을 사갖고 왔었어야지.
그 생각은 못했지. 언제 만들지 모르니까.
근데 엄마 이렇게 만약에 엄마가 레몬 넣으면 어떻게 넣는데?
짜서.
레몬 한 개만?
음.
딱 한 개야?
한 개면 돼. 근데 이거 식으면 응고될 것 같아.
엄마 시중에 파는 레몬즙 있잖아.
너무.
그건 안 돼?
그것도 되지.
음.
근데 레몬 좀 넣으면 신맛이 강해질 것 같지 않니?
나 레몬 먹고 싶네 갑자기.
그 신 걸?
레몬을 엄마 이렇게 슬라이스를 해서 설탕을 뿌려서 그냥 한 입에 확 넣는 거야.
응. 그냥 먹어야지.
그러면은 정신이 번쩍 나. 박,
정신, 정신 나서 뭐하게?
박카스 두세 개 먹는 것보다 그거 하나 먹는 게 정신이 번쩍 나.
아니, 정신 번쩍 나서 뭐하게?
정신 번쩍 나서 공부하게.
자야지.
<laughs> 뭘 맨날 자.
넌 자야 되는 애잖아.
아, 그치, 난 자고 싶지.
다 됐어.
끝났어?
응.
불 껐어?
아니, 안 껐어. 이제 됐어. 이 정도면 돼.
그 좀 지나면 더 굳는 거 아니에요?
식어야지 더 굳지. 딱 끝났어요.
끝?
이제 이거 식을 때까지 기다려 보고서는.
그만 담을 거예요.
병에 다 묻혔어.
어쩔 수가 없어요, 병에.